네, 오늘, 어, 미국 증시, 어, 나스닥과, 어, 에스앤피가 큰 폭으로 상승했는데요. 사실은 어제 간밤에 오전장만 열렸어요. 어, 그리고, 어, 오늘은 이제 미국 독립기념일 휴장이기 때문에 전날도 오전장인데 에스앤피가 영 점 오 퍼센트, 어, 그리고 나스닥이 영 점 팔팔 퍼센트 오르고 엔비디아와 사실 테슬라가 폭등하면서, 어, 그런, 어, 이 에스앤피와 나스닥의 어떤 폭등을 이끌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러셀 지수 같은 경우는 이제 보합, 다우도 보합이에요. 근데 아주 흥미로운 차트가 있어서 가져왔는데 사실은 지금 어, 칠월이잖아요. 칠월, 어, 이제 사일이 얘네 독립기념일이고 칠월 첫째 주, 둘째 주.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지금 치-, 어, 여기, 요, 여기거든요. 칠월에 July의 퍼스트 하프니까 칠월의 전반부죠. 이 첫째 주, 둘째 주가 이렇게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 S, 역사상으로 통계적으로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칠월 첫째 주, 둘째 주에 이게 이제 seasonal return이라고 돼 있죠. 그쵸? 어, 전월 대비해서 비피에스, 그러니까 일 점 오이 퍼센트 평균 올랐다는 거죠. 그리고 칠월, 여기는 이제 칠월 하반기, 그러니까 칠월 셋째 주, 넷째 주, 그리고 여기는 어거스트, 어, 팔월, 그리고 그 다음 구월 이렇게 쭉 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십이월 하-, 어, 말에만 이렇게 일 점 삼 퍼센트의 높은 상승률이고 칠월 상반기가 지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뭐 이렇게 좀 저조해요. 뭐 약 강보합에서 약보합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리고 구월 하반기에는 약 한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역사상 있었다. 이런, 이런 걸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승률이 사실은 칠월 상반기가 제일 높으니까 <clears throat> 어제 어떤 나스닥과 에스앤피 지수의 상승률도 이것도 이걸 상승률도 이걸로 좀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르네상스 매크로 이분도 사실, 어, 일단은 전망을 좋게 보고 있는데 어제 이제 흥미로운 건 이제 월가의, 어, 약세론자들이 있잖아요. 어, 베어들이 있는데 한 분이 잘렸죠. 어, 콜라노비치라고 이제 제이, 제이피 모건의 전략가인데 이분이 사실은 이천이십이 년에도 틀렸었어요. 이천이십이 년에 주가 상승한다 했는데 실제로 떨어졌죠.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 작년부터 이 사람은 계속, 어, 에스앤피 사백 지수 사천대를 불렀는데 작년부터 계속 오르고 올해도 올랐는데 이, 계속 약세론자가 지금, 어, 유지를 못하고 계속 잘려나가고 있는 거죠. 사실은, 어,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지 제가 오늘 흥미로운 뉴스 많이 가져왔는데 좀 끝까지 들-, 들어주시고요. 그 사실은 여기에 이제 뭐, 어, 캐머런이라는 분도 지금, 어, 이 강세장이 좀 끝나간다. 앞으로는 이제 어, upside가 좀 이제 좀 제한될 거다 이렇게 보는데 이런 흥미로운 건 이제 약세론자들이 조금씩 사라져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 그 저번 탐리도 얘기했지만 약세론자들이 사실 많으면은, 어, 역설적으로 증시가 상승할 여력이 많다고 생각하는 거고 모두가 강세를 외칠 때는 사실은 그게 꼭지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약세론자들이 하나씩 떨어져 나가고 있다는 건 사실은, 어, 증시 상승에 좀 불안 요인이 될 수 있다. 감정, 그, 그 감정, emotional 어떤 게이지를 보고 봤을 때 그렇다는 거고요. 어제는 이제 사실은, 어, 중요한 지표가 또 하나 나왔어요. 아이에스엠 그, 어, 서비스 제-, 지표가 나오는데 이제 제조업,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표가 있고, 어, 어떤 경기의 어떤 그 가늠치를 볼 수 있는데 오십보다 이게 낮게 나오면 이제, 어, 이제 경기가 좀 안 좋아진다 이런, 어, 지표거든요. 그리고 어젯밤에 나온 거 이게 제조업 지표도 월요일에 좀 안 좋게 나왔고요.
그리고 어젯밤에 나온 건 이제 서비스, 서비스 부문의 어떤, 그러니까 제조업과 서비스로 나눌 수 있잖아요. 크게 보면 업종을. 근데 서비스 지표도 예상치보다는, 예상치 오십칠, 이 점 칠이었는데 사십팔 점 팔이니까 오십보다 아래에 있으면 경기가 안 좋아, 안 좋아진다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안 좋아질 거라고 계속 보니까 사실은 어제 폭등한 게 구월의 어떤 금리인하 가능성입니다. 이제, 어, 사, 어, 씨엠이의 어떤 선물 지표인데 구월 십팔일로 예정된, 예정된 Fed, Fed 미팅에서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거라는 그런, 어, 기대치가 원래는 지난주까지만 해도 뭐 오십오 퍼센트, 육 퍼센트 왔다 갔다 했어요. 그리고 그전에는 오십 퍼센트. 근데 어제 육십팔 점 사 퍼센트로 <clears throat> 폭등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하루 전에는 육십삼 퍼센트였고요. 그러니까 거의 구월 십팔일 금리 인하가 거의 기정사실화 되어가고 있는 분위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스닥과 에스앤피가 계속해서, 어, seasonality 그 계절성 요인과 더불어서 같이 오르고 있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은 Fed 의장이 전, 어, 어저, 어저껜가요? 어, 하루 전에도 이제, 어, 이제 인터뷰한 게 나왔지만 지금 경기가 계속, 어, 하향 안정화되고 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도 하향 안정화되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의 어떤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런 취지로 말을 했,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제 재밌는 거는 사실은, 어, 여기도 이제 나오고 있죠. Fed의 소프트 랜딩이 이제 가시권에 접, 접어들고 있다. 여러 가지 이제 뭐 실업률이라든지 아니면 뭐 피씨이 데이터나 인플레이션 지표를 봤을 때, 어, 이분도 이제, 어, 이분은 이제, 어, 아, 이분도 이제 뭐 그 유비에스인가요? 어, 제이피 모건에, 제이피 모건에 있는 전략가인데 이분도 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결국에는 그런, 어, 인플레이션 잡히고 있고, 그리고 실업률도 하향 안정화, 어, 사 점 영 정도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경기가 약, 약해, 경기가 약해지고 있긴 하지만 침체에 이르지는 않고 계속해서 소프트 랜딩으로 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코어 피씨이가 이 점 육 퍼센트 찍고 있는데 이 정도면 Fed가 상당히 어, 좀 만족할 만한 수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계속해서 이제 스몰 캡의 어떤 러셀 이천을 비롯한 스몰 캡, 소형주의 어떤 강세를 외치는 사람이 계속 나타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어, 작년부터 Fed가 금리 인하의 어떤 시그널 이런 걸 줄 때마다 소형주 지수가 큰 폭으로 올랐었거든요. 근데 올해 들어서는 일 퍼센트밖에 못 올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도 하는 말이 하반기에는 뭔가 전략이 shift할 수 있다. 그래서 스몰 캡에 어떤 기회가 올 수 있다. 어, 그 근본 어떤 바탕에는 레이트 컷이, 레이트 컷에 대한 기대를 어, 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분도 이제 스몰 캡을 좋게 보고 있는 거고, 사실은 뭐 이게 이제 이분뿐만이 아니라 어제 오늘 아침에 난 기, 어, 국내 기사인데, 어, 다른 기관에서도 사실은 소형주를 계속 주시해야 된다, 이런, 어, 내, 내용이 계속 나오곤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왜냐하면 중소형주는 어, regional bank, 지, 어, 지역은행과 부동산의 어떤 그런, 어, 어, 구성 종목이 많이 차지하는데, 이분들이 결국에는, 어, 부채가 많기 때문에 고금리의 상경, 환경에서는 상당히, 어, 실적이 아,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데 레이트 컷이 이루어진다면 상대적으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어, 또 재밌는 거는 어, 어제 이제 탐리라는 어떤 유명한 톰리, 톰리가 어, 에스앤피 전망치 오천팔백으로 상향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다른 기관도 속속들이 이제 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알비씨에서도 기존 타겟 오천삼백이었는데 오천칠백으로 어제 상향을 했어요. 그래서, 어, 이분도 이제 같은 말을 하고 있는데, 어, 여기 나와죠. 우리나라, 우리나라에도 알비씨 캐피털의 로리 칼바시나가 전망치를 오천삼백에서 오천칠백으로 상향 조정했다. 어, 근데 좀 이제 불안 요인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금, 어, 사람들이 이제, 어, S, 어, 그, 저희 이피에스라고 하죠. 그, 어, 주당, 어, 이익을 내년에 지금 뭐 이백칠십 불 많이 보면은 뭐 이백팔십 불까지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결국에는 뭐 이백오십 불 이 정도 수준에서 계속해서 이제 상향 조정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실적을 과연 뒷받침해 줄 수 있는지가 상당히 불안 요소이기 때문에 지금 현, 지금 현재는 과매수 상태다. 좀 extended 돼 있는데 실적 사월 시장이 경험했던 것과 유사한 단기 하락이 발, 발생할 위험이 있지만 장기 트렌드는 유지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단기 하락 폭은 오에서 십 퍼센트. 그러니까 사월에 한번 좀 이스라엘 그 전쟁 위협과 더불어서 시장이 많이 꺾였었는데 오에서 십 퍼센트 하락했었는데 이번에도 비슷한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는 시각이 사-, 상당히 많아지고 있어요. 근데 그렇지만, 어, 결국에는 이제 칠월, 어, 한 중순부터 예정된 어, 칠월 첫째 주, 둘째 주까지는 계절성에 아주 좋은 그런, 어, 에스앤피나 나스닥의 좋은 현-, 현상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고, 칠월 이제 중순부터 이제 어닝 시즌이란 말이에요. 실적이 발표하는데 그게 만약에 지금 높아진 어떤 이피에스의 어떤 증가율을, 어, 뒷받침하지 못할 경우에는 주가 조정으로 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어, 라, 라는 거고요. 그래서, 어, 이런 뭐 여러 가지 그런 지금 저, 어, 전반적으로 이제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던 이제 카메론 도슨이라는 이 전략가인데, 이분도 결국에는 같은 말을 하고 있어요. 아까 알비씨의 전략가랑 비-, 이분이 카메론 도슨인데 이분도 비슷한 말 하고 있는 게, 결국에는 이제, 어, 지금 이피에스가 계속 상향 조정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어, 이피에스가 상향된 거를 주가가 못 쫓아, 아, 주가가 너무 지나쳐서 이렇게 올라버리면은 사실은 이피에스가 이제 하향 조정되기 시작하는 순간 주가는 급격한 조정을 거-, 어, 어, 겪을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하, 하는 말이 그거예요. 이제 트렌드는 여전히, 어, 당신의 친구다. 그러니까 지금 상향 트렌드는 계속 유지된다. 그런데 아주 강력하다. 그런데, 어, 조심해라. Be aware 해라. 그쵸? 어, 갑자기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Shift sharp, 어, quickly. 그러니까 지금의 어떤 상승 트렌드 너무 강한데 이게 칠월 한 하반기나 팔월, 구월 정도에 한번 급격하게 바뀔 수 있다. 그 원인으로는, 어, 이제 이피에스 아니면 지피에스의 어떤 예상이 좀 조정이 될 때, 지금 계속 그 아까 말씀드렸죠. 어, 주당 이피에스가, 주당 그러니까 실적, 주당 어닝 이피에스가 이백칠십까지 상향된 상태인데 이게 조금 뭐 이백육십으로 준다. 이렇게 조금만 줄어도 주가는 급격하게 떨어질 수 있다. 조정을 겪을 수 있다. 이런 말이고요. 그래서 어, 카메론 도슨이나 이제 알비씨의 이제 애널리스트 다 비슷한 말을 하고 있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는 사실 이제 거래량이 별로 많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오늘 또 휴장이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는 이렇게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사실 좀 조심스러운 강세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아직 뭐 지금 economic calendar가 사실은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이거와 더불어서 이제 칠월에 어닝 시즌이 이제 중요한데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월요일에는 이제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표가 예상치에 대비해서 낮게 나왔죠. 그리고, 어, 어제 밤에 발표한 이제, 어, 어, 서비스 지표 있죠. 서비스 지표. 서비스 지표도 여기 보시면 non manufacturing 서비스거든요. 이것도 기대치에 비해서 상당히 낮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구월에 어떤 Fed의 어떤 금리 인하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 그리고 지금, 어, 어닝이 받쳐준다면, 실적이 받쳐준다면 이런 트렌드가 유지될 가능성은 높지만 한 번쯤, 어, 칠월 첫째, 둘째 주는 워낙 강한 달이었고 그게 지나면 구월 정도에 보통 한번 조정이 왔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어, 세 번째로는, 어, 스몰 캡이나 이런 다른 업종까지 금리 인하가 정말 가시화, 뚜렷하게 가시화 된다면 어, 실적 다른 데가 살짝 조정받으면서 다른 쪽으로 이제 뭔가 broadening out하는 기회가 올 수 있다는 거를 주목하는 사람들이 꽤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많이 가져와서 제가 좀 말이 빨랐는데요. 워낙 뉴스를 많이 가져오다 보니까 오늘의 차트는 이건 것 같아요. 칠월 첫째 주, 둘째 주에 에스앤피가 일 점 오 퍼센트 평균 올랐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좀 주춤하다가 구월 하반기에 좀, 어, 많이 떨어졌었고, 그리고 그 연말로 갈수록 조금씩 상승률이 높아졌다. 이런 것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져, 어, 가-, 가져온 뉴스나 이런 것들, 어, 도움이 되셨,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뉴스나 전망이 있으면 가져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